로또 패턴 만복입니다. 1167회 수동으로 할 때 1보고요. 저는 4번, 6번, 10번, 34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화요일날 산 건데 지난주 3개 맞아서 이제 5,000원이 됐거든요. 대전광역시 복합터미널, 고속버스 터미널 거기서 산 거거든요. 이제 23, 25, 29가 맞았고, 여기 13이 있는데 여기 14였으면 5만원인데 좀 아깝네요. 그죠? 그리고 이제 자동으로 된 거고요. 컴퓨터가 뽑아준 거죠. 조금 아쉽네요. 그죠? 지난주에는 14번이 나왔죠. 그죠? 14번, 10번대, 23, 25, 27, 29, 20번대 4개. 그 다음에 42번, 40번대. 그리고 보너스는 16번으로서 10번대죠. 그죠? 이렇게 함으로써 지금 20번대가 4개가 나옴으로 해서 1번대가 안 나왔죠. 그죠? 그 다음에 30번대가 안 나왔어요. 그죠? 제가 뭐라 했죠? 안 나온 건 나오고 나온 건 안 나오고 그런 경향이 있다겠죠. 그죠? 결국은 그러면 지금 안 나온 거 1번하고 30번대가 이번 주에 꼭 나올 가능성이 높죠? 한 개 이상은 넣어야겠죠. 그죠? 1번대하고 30번대 일단 중점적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20번대는 얘는 이제 4개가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 나오거든요. 조금 나왔었거든요. 지금까지. 그러면 하나 내지 2개 이 정도 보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해요. 4개 나오고 또 4개는 잘 안 나오거든요. 하나 내지 2개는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1번대하고 30번대를 좀 꼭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뭐 10번대, 20번대, 40번대를 이제 한 개 내지 2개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아무튼 1번대하고 30번대를 좀 중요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게 나왔죠. 그죠? 27, 29. 그죠? 지지난주에 두 개 똑같은 게 나왔죠. 이번 주도 이제 똑같은 거에 또 나올 수 있죠. 그죠? 14, 16, 여기 42번까지 중에서 잘 찍으면, 그죠? 나올 수도 있죠. 그죠? 좋은 게, 그죠? 잘 뭐가 나올 것인가. 한두 개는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똑같은 게. 볼까요? 진짜 그런지. 두 개 똑같이 나왔죠? 여기 또 두 가지 나왔죠. 그죠? 두 개. 여기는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여기 하나 나왔죠. 20번. 여기 안 나오고, 여기 또 두 개. 여기 또 두 개. 또 두 개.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여기 한 번 나오면 또 계속 나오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죠? 1주, 2주, 3주. 지금 2주 나왔잖아요. 한 번 더 나올 수는 있죠. 그죠? 한두 개. 같은 거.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이렇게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은 공짜니까 한번 눌러주세요. 로또 패턴을 분석해서 당첨되려고 하는 거겠죠. 확률을 높임으로 해서 당첨되려고 하는 거고, 그렇지만 번호 선택 여부는 본인들이 책임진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아까 패턴을 말씀드렸죠. 패턴. 많이 나온 건 안 나오고, 안 나온 건 나오고. 저 20번대가 5개 나왔으니까, 아니 4개 나왔으니까 좀 적게 나올 거라는 거죠. 진짜 그런가 볼까요? 여기서 이제 20번대가 5개 나왔잖아요, 여기, 그죠? 그 다음에 뭐가 나왔죠? 안 나왔죠, 그죠? 20번대가. 그 대신 10번대가 3개 나왔네요, 그죠? 10번대가 3개. 여기도 있죠, 그죠? 30번대가 3개 나오고, 그 다음에는 30번대가 안 나왔죠, 그죠? 나온 건 안 나오고, 그죠? 나온 건 안 나오고, 이것처럼 나왔던 건 안 나오고, 그죠? 안 나온 건 10번대 안 나왔잖아요, 이쪽에. 근데 안 나온 건 나오고. 여기 1번대하고 30번대가 안 나왔으니까 한두 개씩 꼭 넣어야겠죠? 1번대하고 30번대. 그럼 나머지는 한두 개씩 이렇게 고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패턴이라는 거죠. 꼭 그런다는 건 아닌데, 이제 패턴이 근데 신기하게 많이 맞더라고요. 이게 패턴을 잘 분석함으로써 당첨 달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그냥 장난 삼아 하는 건 아니고, 당첨 달라고 하는 거죠. 그죠? 당첨 안 되려면 그냥 뭐 자동으로 뽑으면 되겠죠. 그죠? 아무튼 저는 근데 이제 자동, 반자동, 수동 이렇게 세 가지를 하거든요. 왜냐면 확률을 높이려고. 어떤 데 자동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어떤 데는 수동이 되고, 어떤 데는 반자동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골고루 하는 거죠. 그죠? 확률을 높이려고. 쉬운 말로 당첨되려고 하는 거죠. 자, 수동을 할 때 이제 1부고요. <clears throat> 저는 여기 보면은 1번하고 30번대를 강조한다겠죠. 그래서 1번대 3개, 30번대 2개 이렇게 썼어요. 그죠? 여기는 1번대 2개, 30번대 3개. 여기 20번대 5개, 4개도 나오는데, 그죠? 20번대 5개도 나오는데 충분히 나올 수 있죠. 물론 나오냐 안 나오냐 이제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아무튼 요즘 이제 아직도 이제 쏠려서 나오죠. 한쪽 숫자가 모여 다니다 가야죠. 몰려 다니기. 숫자도 좋아하는 숫자도 있나 봐요. 그죠? 꼭 그런 건 아니겠죠. 그죠? 공돌이 나오다 보니까 20번대가 4개 나온 거죠. 아무튼 이제 몰려서 나오고 있어요, 지금도. 자, 저번에 이제 14번이 나왔죠. 14번, 16번. 여기서 10을 떼면 4하고 6이 되죠. 그래서 저는 4번, 6번, 10번을 썼어요. 10번도 1번대죠. 1번부터 10번까지. 그래서 4, 6, 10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30번대는 34, 37. 여기 38번 앞에 숫자죠. 그죠? 37. 34는 여기 나왔죠. 그죠? 34, 37. 30번대도 잘 나오죠. 여기 30번대. 그죠? 그 다음에 44번은 42번이 나왔죠. 그죠? 40번대가 요즘 좀 잘 나오고 있어요. 45, 42 안 나오고 나오고 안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근데 세 번까지 나온 경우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나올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봐봐요. 42번 다음에 38도 나왔죠. 그죠? 40번대 안 나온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옆에 숫자 43번도 나오고 44번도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44번을 적었어요. 40번대는 5개니까 다른 10개보다는 좀 적겠죠. 그렇지만 3번까지는 나오는 경우 있어서 이렇게 한번 적어보는 것도 좋죠. 보험수로서 나올 수 있죠. 그죠? 43, 44, 38, 38도 적었죠. 그죠? 38. 밑에는 이제 5번, 8번. 저 2번도 마찬가지죠. 5번, 8번. 6번 앞에 숫자 5번, 8번. 8번. 그 다음에 13번. 13번은 14번 앞에 숫자죠. 13번. 32, 37, 38. 여기 있죠. 그죠? 32, 37, 38. 똑같이 썼어요. 똑같이 그러면 나오냐고요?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죠? 12, 20, 12, 20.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나오니까 쓰는 거죠. 그죠? 여기도 이제 25, 29, 그죠? 여기도 25, 29 다시 나왔죠. 그죠? 25, 29, 25, 29. 23, 25도 있네요. 그죠? 23, 25, 23, 25. 똑같이 나왔죠. 그죠? 여기도 있네. 27, 29, 27, 29. 25, 27. 아무튼 나온 게 또 나오고 그러니까 자, 한번 보시고 제 번호가 마음에 들면 수동으로 이렇게 쓰면 되겠죠? 수동으로 이제 맞추면 좋겠죠? 제 걸 보는 이유가 이제 수동으로 맞추려고 하는 건데, 아무튼 이제 여기 마음에 들면 그대로 쓰고 마음에 안 들면 이제 숫자를 조금씩 변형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저도 저기 서울 거 이렇게 조금 그 사람들도 그대로 베끼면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안 돼요. 그분들 내가 검색해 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변형하면 되는 경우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그 사람들 싫어하고 어차피 안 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변형을 하는 거죠. 그죠? 당첨 되려고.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그대로 쓰는 방법, 좀 변형하는 방법, 안 쓰는 방법 그래서 선택을 하시면 좋겠죠. 제 설명을 듣고서 마음에 들면 이제 그대로 쓰는 거고, 좀 마음에 안 들면 좀 바꿔서 하면 당첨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아무튼 로또 1등, 3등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 당첨을 기원합니다.